짚신벌레와 해캄. 물이 고여있는 곳 또는 물살이 매우 느리게 흐르는 곳에서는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아주 작은 원생생물이 살고 있어요. 이 원생생물은 대부분 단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수로 늘어날 수 있지요. 원생생물 중 해캄, 유글레나, 반달말 등은 스스로 광합성을 해서 양분을 만들 수 있는 원생생물이고, 짚신벌레, 아메바, 종벌레 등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원생생물에 속해요. 그중 짚신벌레를 한번 살펴볼까요? 짚신벌레는 원통 모양으로 가늘고 길며 바깥쪽에는 가는 털이 촘촘하게 달려있어요. 이 짚신벌레 안쪽을 살펴보면 다양한 모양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. 이러한 짚신벌레의 모습이 마치 짚신과 비슷하다고 해서 짚신벌레라는 이름이 붙었어요. 짚신벌레는 스스로 헤엄치고 빛을 비추면 움직인답니다. 이번에는 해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. 초록색인 해캄을 자세히 살펴보면 초록색 알갱이들이 한 줄로 늘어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가닥들이 모여서 원기둥 모양을 만들고 이 기둥에는 마치 대나무처럼 마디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답니다. 해캄은 여러 가닥이 뭉쳐서 살지만 한 가닥은 매우 가늘고 길게 생겼어요.